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원래는 토중문을 하려고 했는데 또 시청자분께서 거금 오만 원이나 써가 주시면서 번치코를 잡는 것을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선회해서 번치코, 영치코, 아차모 아무튼간에 저 조그만 병아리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종이신도가 칠십칠 시간 정도 걸렸는데 알까기는 뭐 최장시간이 리오르 한 이십사 시간인가 이십칠 시간이라서 그거보단 안 걸리겠죠? 네, 가보도록 합시다. 이로치 버전 아닐 거예요.
Nope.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이로치. 어, 어, 어. 내가 아차모를 바꿔볼게. 하나 둘 셋 뿅. 다시 바꿔볼게. 하나 둘 셋 얍. 얍. 이거 바뀐지 모르겠지. 이게 새로 바뀐 거는 더 시빨개. 내가 바꿔볼게. 하나 둘 셋 얍. 아, 혓바늘 나갖고 아파 죽겠네. 아우. 와, 이거 진짜 짱신데. 이거 도비님이 보내주는 비타민이 있는데 이 진짜 거의 아이셔급. 이걸 혓바늘 난 데다가 직통으로 뿌리면 바로 나을란가? 알죠? 알보칠 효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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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혓바늘이 났어. 알보칠이 어, 약해졌대. 희석이 돼서 나온대 요새는. 나 그리고 나 얼마 전에 무슨 이상한 글 봤어. 님들 젖꼭지 떨어지는 거 알아요? 젖꼭지가 떨어진대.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막 젖꼭지에 긁다가 딱 봤더니 젖꼭지가 떨어졌대. 그래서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일일구에 전화를 했대. 젖꼭지가 떨어졌어요. <laughs> 일일구. 그랬더니 장난 전화하지 마세요 이러고서 끊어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아, 인터넷에다가 나 지금 <laughs> 젖꼭지가 떨어졌다고. 근데 어 막 그래가지고 전화도 장난 전화라고 안 받아준다고 이러니까 댓글에 응 맞아 원래 떨어지는 거야 이러더라고. 자란대요. 다시 자란대요. 다시 자라고 더 예민해진대. 세 살이니까. 그 통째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디그다 부분만 떨어지는 거지. <laughs> 이 얘기 왜 했지 내가? 알보칠 얘기하다 나왔구나. 세 살 돋아나는 것 때문에. 근데 세 살이 돋아난대. 새 디그다가 자라난대. 오늘 <laughs> 방송의 교훈. 디그다는 잘려도 다시 자라난다. 도마뱀 꼬리와 같은 거지. 우리 몸도 도마뱀 꼬리와 같은 부분이 있는 거지. 여러분도 이제 위급한 상황에 처하면 젖꼭지를 떨어뜨리고 도망가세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을 공격하던 불량배들이 젖꼭지에 관심을 보이는 동안 도망가시면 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왜 과학적으로 내가 어? 정말 내가 정말 좋은 지금 방법을 알려줬구만. 어이 학생 돈 있어? 이러면은 죄송하지만 돈은 없고 젖꼭지로 합의 봅시다. 이래가지고 <laughs> 똑 떼가지고 <laughs> 이걸로 합의 봅시다! 이러면서 <laughs> 뭘 변태야 이게. 참네. 어이가 없네. 도마뱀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니 그 장면이 너무 웃길 것 같지 않아?
꼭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트는 살 수 있겠다.
어, 그러네.
와이 오비피에이엘.
심지어 이트 살 수 있어. 이트. 아, 내일은 결혼식을 갑니다. 그래서 내일은 휴방. 아, 전화 왔다, 친구한테. 나 지금 방송 중인데? 어. 네, 밥 먹었어요. 방송 중이라니까요? 자, 방송에 목소리 나갑니다.
아, 아, 예, 예, 예. 아, 이거, 아,
예, 저 방송 방금 켰어요.
아, 그래요?
네.
언제 끌 예정이세요?
안 가요, 그 집.
아, <laughs> 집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집이 아니면 어딜 가요?
식당이요.
아이, 됐고요. 저희 내일 몇 시에 가실지나 좀 얘기하세요. 아니, 방금 켰다니까, 방송을.
내일 점심 우리 집에 와서 먹습니다.
음. 아, 점심을 먹고 가자고요?
그렇습니다.
음, 몇 시, 점심이요?
열두 시까지 오세요.
열두 시에 거기 잠실을 가는데 세 시간 걸려요?
아니요, 우리 집 와서 밥 먹자고요.
밥 안 먹어요!
아, 점심 먹으세요. 점심은 먹어야죠. 밥도 안 먹을 건데.
<laughs> 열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갈게요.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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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아저씨, 아저씨. 빵, 맛빵. 아, 저희 저녁 메뉴 좀 추천해 주세요. 저희 결정장애입니다.
나가서 드실 거예요?
아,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삼겹살 드세요.
아, 땡기는데.
어, 왜요? 닭갈비 드세요. 닭갈비, 닭갈비.
아, 시청자 여러분, 저에게 저녁밥 추천 좀 해주세요.
지금 나왔어요, 닭갈비.
닭갈비?
예.
아,
끊어요.
<laughs> 아, 마지막, 마지막 하나만 더 추천해 주세요.
예. 부대찌개.
부대찌개? 아, 어제 먹었어. 아, 먹었어, 먹었어. 예, 죄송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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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수고하세요.
아니, 얘네가 아까 밥 먹으러 오라 그랬었거든. 근데 아, 나 지금 방송해야 된다고. 안 간다고. 저희 친구들 겁나 웃겨요. 이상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뭘, 뭘 먹어요. 닭갈비 드시라니까요. 방송까지 와서 저러시네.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금 어? 닭갈비 여러분 드리려고 닭갈비 지금 뽑고 있잖아요. 영계로다가. 치킨 먹으라고요. 그러니까. 예? 치킨 드시라고요. 아니, 둘이 지금 만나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야? 밥 시키는 거 그걸로 지금 몇 분째 그러고 있는 거야? 이십 분이 넘어서 벌써 벌써 시켰겠다. 닭강정 데피고 있다고요? 밥 좀 드시면서 하세요, 크루님. 그러다 죽어. 몬헌에 있는 고기 먹지 말고 실제 고기를 먹으란 말이야. 그러다 죽는다고. <laughs> 이십이 시간. 야, 굽네 고추 바사삭 먹어라.
Nope.
아, 비비큐. 교촌 아니면 굽네 치킨 드시라고요. 아, 왜 비비큐 드시냐고요. 아, 정말 화가 나네. 비비 어디서 비비큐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저, 저, 저거 밴. 밴해. 십 분 밴해. 아, 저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A few moments later.
밴 풀렸다. 저희는 황금 올리브 먹을 테니 알까기 열심히 해서 황금 치킨 꼭 얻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뭐 후원 안 하세요? 후원 좀 해봐요. 예? 후원 좀 해봐요. 예? 지금 내 친구들 다 온 사람들 다 후원했는데 니들만 안 했어. 내 방송 봤으면 시청료를 내야 될 거 아니야. 봤으면은 시청료를 내야 할 거 아니여. 어? 어디서 내라 이 말이야. 지금 어 내가 채팅도 읽어드리고, 예?
이거, 이거 내가 밴까지 드렸는데 밴 포상인 거 아세요? 업계 포상이라고요. 아, 그냥 황금 올리브 치킨을 드시네. 음, 알 바꿨어? 아, 지금 엠디 선도님 때문에 채팅 치느라고 이거 채팅 읽어드린다고 지금 알 못 바꿨잖아요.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예? 괜찮은데? 와!
후원금 나 이기는 사람 있냐 다 덤벼라. 친구 벤이나 먹이는 녀석한텐 돈줄을 매줘야지 안되겠다.
왕도네! 왕도네 고맙습니다. 엠디 선도님 왕왕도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왕도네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왕왕왕 왕도네 너무 고맙습니다. 왕도네 고맙습니다. 아이, 왕도네 고맙습니다. 아이, 좋아요. 아주 바른 자세예요. 아주 훌륭한 자세예요. 네. <laughs> 나중에 달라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왕도네 고맙습니다. 어, 모너님 어제 했었는데 콘님. 아, 콘님 저 너무 걱정돼요. 콘님. 저기요, 운동하시는 거죠? 아니 오늘도 무슨 방송을 아침부터 열 시까지 열 시간을 해 방송을 무슨. 응? 선생님 그러다 허리 나가요. <laughs> 허리 나가신다니까요? 운동 좀 하시고 그래야 돼요. 하고 계시죠? 예? 큰일 납니다. 몬헌이 포켓몬보다는 인기 없음? 내가 봤을 때 몬헌은 보는 것보다 하는 게 재밌어서 그래. 몬헌은 보는 것보단 직접 하는 게 진짜 약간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공략법 같은 것도 내가 봤을 땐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체험하면서 하는 그 재미가 있어서. 근데 이제 몬헌으로 유각을 뽑으려면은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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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오호! 이게 유튜브 각이지. 좋았습니다. 오호! 나왔습니다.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쇽! 괜찮아요. 왕관작 하면 되니까. 어, <laughs> 왕관작 하면 되니까 괜찮아. 어, 괜찮아. 우리 아차모 괜찮아? 괜찮아. 기죽지 마 우리 아차모. 삼부이면 어때? 아빠가 다 왕관 씌워줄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이로치 아차모 한번 구경해 봅시다. 자, 짜잔. 와, 진짜 병아리 그 자체. 너무 귀엽네요. 오, 빨라. 오, 머리, 머리 닭벼슬을 흔들며 달려오고 있어요. 안녕? 오, 뭐야. 날라고 하네. 나, <laughs> 날아올라. 오, 화내? 오, 승깔 있어. 안녕. 오, 왕발이다. 발 삼백인가? 어, 얘 만주같이 생겼어 진짜. 안녕. <laughs> 귀여워. 귀여운 녀석.
오, 오, 점프력 봐라. 장딱이네 이거 이제 보니까. 어, 머리 위로 얹어와요. <laughs> 귀여워. 아, 이거 지금 아차모 먹으려고 물 끓이는 거 아니에요. 아차모 먹이려고 물 끓이는 겁니다. 어디서 물을 끓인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험냐? 어? 얘 약간 형광등이네. 음, 이게 무슨 맛이지? 으악! 이렇게 되네. 약간 형광등스러운 녀석이었어요. 오, 색깔이 이전에는 약간 너무 티가 안 나서 조금 더 빨갛게 진해졌다고 합니다. 그 결과 눈이 시뻘개져서 어저께 소주를 한 다섯 병 먹고 첫 차를 타고 집에 들어온 어느 대학생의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 어, 그렇게 크지 않네? 안녕. 어, 웃으니까 얼마나 좋니? 눈에 힘 풀어 임마. 어? 눈에 힘 풀어. 안녕. <laughs> 어, 웃으니까 귀엽네. 뛸 때 약간 나루토, 나루토 뜀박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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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제 슬슬 격투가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발로 찰 것 같아. 아, 뭐야. 손은 대체 뒀다 뭐해. 어, 이빠. 뭐야? <laughs> 승질내다가 왜 불쌍한 척해. 짜잔. 원래 머리 색깔이 살짝 노랗고 저 빨간색이 좀 색깔이 연하거든요. 근데 머리색이 흰색으로 바뀌고 그리고 색깔이 좀 더 진해진 느낌. 짜잔. 오, 키 엄청 크다. 얘 되게 근데 얘는 볼 때마다 정말 디지몬 같아요. 삼 세대 얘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너무 디지몬 같은 거야. 그래서 좀 적응이 안 됐던 기억이 있어요. 뭐야? 중이병이잖아? 얘도 팔짱 파티인데? 지금 보니까? 얘, 얘도 팔짱 파티인데? 오, 일로와! 디지몬 come on! 어, 멋있게 생기긴 했어. 그지? 엄청 크다. 안녕. 어디서 날 내려다봐? 아, 얘, 이, 이, 근엄한 표정. 어? 주먹질?
어퍼컷! 어, 몸매 비율이 거의 한혜진 연예인 그분 같아. 모델 한혜진. 발차기는 안 하네? 카레 먹어봅시다. 와, 눈, 푸른 눈에 눈. 어? 잘 먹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 개인적으로는 조금 세 마리 다 약간 좀 뭐랄까. 아, 리액션이 좀 약해요. 리액션이 좀 약해요. 아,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어, 아차모 뽑아봤고요. 역시 알까기는 좋다 이 말이야. 뭐 전설 레이드굴 아무리 재밌어도 그거 백몇 시간 하면 돌아버리거든요. 역시 <laughs> 역시 근본은 알까기다. 네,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바.